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Super Junior입니다. 우리 Super Junior 어요. 가운데 쭉 가운데. 자, 됐습니다. 자, 일단은
저는 솔직히 말하면 멋있는 것도 저희가 물론 하지만 정말 다른 멋있는 그룹 또 전 세계에 많은 정말 보이 그룹들이 많지만 저희만큼 즐겁고 재밌는 무대는 사실 많지 않다고 자부합니다. 뭐 예를 들어 슈퍼쇼에서 여장을 한다거나 아니면 슈퍼쇼에서 다른 뭐 재밌는 변장을 한다거나 이런 거는 정말 Super Junior만이 할 수 있고 저희들만이 가진 굉장한 어떤 그런 퀄리티 있는 그런 하나의 퀄리티.
뭐라고요? 퀄리티가
퀄리티는 그런 장점이 아닐까 저는 자부합니다.
제가 전역 후에 슈퍼쇼 5를 처음 같이 이제 투어를 하면서 어느 나라를 가든지 그 나라의 그 현지 가이드분들한테 제가 질문을 했었어요. 이 나라에서 왜 Super Junior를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냐 물어봤을 때 거기 계신 한국 가이드분들이 Super Junior가 특히 사랑을 많이 받는 이유가 뭐 멋진 모습도 있지만 너무 친근한 모습 때문에 사랑을 많이 받는 것 같다. 근데 공연에서도 마찬가지로 관객분들하고 되게 소통을 많이 하고요. 그리고 또 뭐 멋진 퍼포먼스도 있지만 같이 공감하려고 하고 또 세대를 또 아우르는 뭐 어린 팬분들부터 시작해서 부모님들도 같이 동행해서 공연을 관람하셨을 때 동떨어진 느낌이라기보다는 이런 공연 나도 젊었을 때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그냥 신세대들이 들을 수 있는 음악만 하는 게 아니라 예전 가요들을 멤버들이 부르기도 하고 되게 다양한 모습 때문에 슈퍼쇼가 사랑을 받는 것 같고요. 예. 또 어느 다른 나라에 갔을 때는 또 그 나라 언어로 그 나라의 노래를 부르기도 하고 맞춤형 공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많이 사랑과 관심을 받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Super Junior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Super Junior 어요.